자유.
흩어지면 죽는다.
흩어지면 죽는다.
네, 우리는 똘똘 뭉칠 것이죠. 네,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. 네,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 건국 대통령이시죠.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 누가 제이의 건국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 더 크게
윤석열, 윤석열,
윤석열!
윤석열,
두 번 더 해주세요. 윤석열!
윤석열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정말 목숨을 내놓고 정말 비상계엄 선포하셨습니다. 그때 당시는 우리가 놀랬지만 왜 이러지? 그렇지만 지금은 우리가 다 계몽돼요. 우리 십 대까지도 다 이제 왜 비상계엄을 해서 우리들에게 계몽으로 또 우리에게 호소를 하셨는지 이제는 다 아시죠?
네.
네. 그리고 여기 이 글자 보이십니까? 네, 힘내라 대한민국.
아멘, 아멘.
보이시죠? 제가 왜 입고 나온지 아세요? 네. 제가 이 영화를 두 번 봤는데 내가 두 번이나 울컥하고 울고 끝에는 박수로 기립박수 치면서 이런 영화를 또 처음 봤어요. 그래서 제가 자진해서 자청했습니다. 홍보대사를 맡겠다고.
오,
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. 한번 보세요, 뒤도.
우와. <laughs>
에, 우리의 영웅 윤석열 대통령 보이셨죠?
네,
네, 제가 그래서 그날도 우리 김민전 국민 국회의원하고 같이 개봉할 때 같이 봤는데 너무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이거는 우리 백만, 오백만, 뭐 꿈 같아서 천만인데 하여튼 여러분 정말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이 영화는 꼭 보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영화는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만드셨고 또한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만들었습니다. 우리 젊은 청년들에게 역사를 바로 알게 하게끔 만들었습니다. 네, 꼭 보, 꼭 보실 거죠?
네,
감사합니다. 이번에 부를 노래는 어, 손에 손잡고 그 당시 때 이거 Hand in Hand 불러서 전 세계가 하나가 되어 평화를 누리고 정말 우리 대한민국 팔팔 서울올림픽 그때 참 좋았죠?
네.
우리 다시 한번 그 감동을 우리 모두가 진짜 우리 세대 우리 세대가 통합하고 또 우리 전 팔 개 도시가 다 국민 대통합을 해서 우리 손에 손을 잡고 한마음 한뜻으로 정말 아름다운 나라 정말 다시 한번 이루어야 되겠지요?
네.
그런 차원에서 우리 모두 다 한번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. 운동도 할 겸 다 일어나세요. 네, 한마음 한뜻 얼마나 좋습니까? 손에 손잡고 우리 자유통일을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나아갑시다. 갑시다! 하늘 높이 솟는 불 우리들 가슴 고동치게 하네. 이제 모두 다 일어나 영원히 함께 살아가야 할 길 나서자.
손에 손잡고
더 크게
벽을 넘어서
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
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
서로 서로 사랑하는 한마음 되자. 손잡고 어디서나 언제나 우리의 가슴 불타게 하자. 하늘 향해 발 벌려 고요한 아침 밝혀주는 평화 누리자.
손에 손잡고
다 같이
벽을 넘어서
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
손에 손잡고
더 크게
벽을 넘어서
서로 서로 사랑하는 한 마음 되자. 손잡고. 네, 여러분, 우리 자유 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!
만세!
윤석열 대통령 만세!
만세!
우리 전광훈 목사님 만세!
만세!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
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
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
서로 서로 사랑하는 한 마음 되자. 손잡고 손에 손 손잡고. 만세!